요한복음은 다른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처럼 예수의 탄생 또는 예수의 계보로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의 계보보다, 예수의 탄생보다 훨씬 더 먼저 된 그 역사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14절에 그리스도의 탄생에 관하여 성육신이라고 선언합니다. 요한복음을 통하여 우리는 세상의 빛을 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의 서문입니다. 동시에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1절과 2절에 말씀이 창조 역사 이전에 이미 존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실이 요한복음 17장에 그대로 또한 기술됩니다. 또 4절에 빛과 생명이 5장 26절에 다시 등장합니다. 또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빛이 오늘 5절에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또한 기록하며 이 거부당하는 것이 요한복음 3장에 또 기술됩니다. 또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한다 라고 하는 그 자체가 4장 44절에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는 예수의 말씀과 바로 연계가 됩니다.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라는 그 표현은 12장 41절과 바로 연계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이 1절에서 14절은 요한복음의 서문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를 기술합니다. 요한복음은 비록 예수의 탄생, 예수의 계보로부터 시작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은 세상의 빛이신 그리스도에 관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참 빛은 언제나 비추십니다. 그 빛은 언제나 비추십니다. 그 빛이 세상으로 오십니다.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 그 빛은 창조 이전에도 비추셨습니다. 그리고 창조 이후에도 비추고 계십니다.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둠에서 빛을 비추시는 사람들의 빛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말씀이시며 그 참 빛이십니다. 우리는 그 빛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빛을 전하는, 반사하는 존재입니다. 자칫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지 우리가 그 빛은 아닙니다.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 빛은 창조 역사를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 가운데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구약 선지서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두움 안에서 행하는 사람들이 위대한 빛을 보았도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구약 성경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구약 성경의 첫 번째 책 창세기가 어떻게 시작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바로 동일한 표현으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은 창조 역사 이전부터 계셨으며 또한 그 빛도 그 이전부터 비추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오직 그 말씀만이 영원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오직 그 말씀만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오직 그 말씀이, 오직 그 빛이 예배의 대상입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에 관한 이 복음이 왜 이렇게 요한복음에서는 시작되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께서 누구이신지 먼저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은 크리스마스의 핵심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감정에 사로잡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새 생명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없는 자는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받았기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게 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캐롤송에 또 찬양송에 나와 있었던 그 구유에 누워있는 그 어린아이가 바로 그 말씀이시요, 그 메시아시요, 그리스도 예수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그 빛이 비추고 계십니다. 두 번째, 그 빛은 언제나 영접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빛은 언제나 비추셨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영접받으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10절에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너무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주께서 세상을 지으셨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주를 알아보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문의 이 말씀은 현대인들이 주장하는 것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주는 저절로 생겨났다. 창조자는 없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세상은 주께서 창조하셨다. 세상은 그러나 주를 알지 못한다. 그리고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11절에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수백 년 동안 메시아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수백 년 동안 늘 메시아, 메시아 외쳤습니다. 그러나 당장 주께서 오셨을 때 그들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경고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합니까? 십계명을 지킨다고 합니까? 그러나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는 그 사람들 중에 많은 자들이 주를 영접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영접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영접하는 자, 주를 영접하는 자는 주의 이름을 믿는 자입니다. 주를 영접하는 자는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믿는 자입니다. 주를 영접하는 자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입니다. 주를 영접하는 자는 복음 안에서 주께서 주신 그 구원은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라는 것을 믿는 자고 행하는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빛을 많은 사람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 빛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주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 빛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그 빛을 분명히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 빛이 분명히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졌으나, 비춰졌으나, 그러나 예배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를 그 많도록 맞이하면서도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지 않는다면 지독한 비극입니다. 종말의 때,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올 때, 이 세상에 서실 때, 이 세상은 둘로 나누어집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와 그리고 영접하지 않은 자입니다. 주님을 보았지만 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걸었지만 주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늘 믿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빛이 오셨는데 그 빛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그 빛은 언제나 비추십니다. 그러나 그 빛은 언제나 영접받으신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빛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민수기 2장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행진을 떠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직접 그 편성을 하십니다. 12지파를 동서남북으로 각 3개 지파씩 편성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회막이 있습니다. 그 회막의 가운데 주의 성막이 있습니다. 그 성막 가운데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자체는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행진을 했을 때 함께 그들과 함께 동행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이렇게 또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의 하나님이 되시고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이러한 놀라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절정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 성육신이십니다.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께서 장막, 우리 육신과 같은 이 장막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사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마치 자기 백성과 언제나 함께 하셨듯이, 언제나 함께 행하셨듯이 주께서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에게 특별한 구속의 역사를 이룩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육신으로 오셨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그 빛이 우리 몸으로 오시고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 안에서 사람을 하나님처럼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람은 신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은 피조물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입니다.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으며 말씀이 우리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세상의 빛이 육신이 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성삼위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 사이에 접촉점입니다. 다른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왜 예수께서 우리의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까? 이유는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구속의 피는 짐승의 피로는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흠이 없는 완전한 사람의 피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죄의 삯은 죽음이기 때문에 완전하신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삯을 다 지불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적한 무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대속할 수 있는 대속 제물이 필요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대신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보자가 필요했습니다. 주께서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 이 육신을 입고 이곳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서야 될 죽음의 자리에 주께서 서셨습니다. 14절에 그래서 이렇게 요한복음이 기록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왜 요한 사도는 이러한 내용을 기록할 수밖에 없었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참빛, 그 빛, 그 생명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언제나 비추시는 참빛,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예배 드리기 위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